안녕하세요. 미니를 사랑하는 소소 미소입니다. 제가 오늘은 점토 소개를 해볼 거예요. 점토는 이거는 제가 요즘에 <laughs> 소개 영상을 좀 많이 할 것 같아요. 만드는 영상보다. 아, 근데 제가 신청방을 했잖아요. 거기 신청이 몇 개 들어왔는데 그 신청 들어온 거를 만들어 드려야 되는데 어, <laughs> 아직 실행을 못하고 있네요. 그 점 죄송드리고, 그리고 또 있는데 여기 점토도 있고 지금 거치대로 사용하고 있어서, 그리고 그다음 점토가 또 있지. 또 점토가 있지. 아이고 죄송해요. <laughs> 지금 거치대를 제가 항상 새로운 걸로 바꿔서 사용을 해요. 여러 가지 거치대를 사용하고 있는데 그래가지고 지금 약간 거치가 바뀔 때마다 색깔 조금 어색해서 그 점 죄송드립니다. 제가 한번 점토 소개할 건데 먼저 이 세 통부터 소개를 할게요. 이 세 통은 이렇게 네 개에 천 원으로 다이소에서 팔고 있는 통이고요. 먼저 이거는 천사점토 예요. 천사점토. 천사점토냐, 이 천사점토가 있는데, 아이고 여기 천사점토가 있는데 이 천사점토가 너무 넘쳐가지고 뚜껑이 안 닫히고 계속 굳어버리는 거예요, 점토가. 그래서 제가 좀 여기다 당 <laughs> 조금 덜어놨고요. 그리고 이거는 수제 점토예요. 그 수제 뭐 옥수수 전분으로 만드는 점토 있잖아요. 그거를 활용해서 수제 모데나를 만들었고요. 그거랑 방법이 완전 똑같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거는 <laughs> 어, 염색한 점토나 그런 점토들이 들어가 있는데 잠시만요. 네, 제가 또 거치대를 좀 바꿔주고 왔어요. 이제 소개해볼게요. 여기 이렇게 지퍼백에 있는 거는 클레이들 염색해놓은 거예요. 클레이들 염색해놓은 건데 <laughs> 오늘따라 거치대들이 왜 그러지? 제가 계속 거치대를 바꿔서 죄송합니다. 거치대가 계속 어, 오늘따라 거치대들이 이상해서. 얘네들은 클레이들이고요. 제가 뭐 토핑 같은 거 제작하고 남은 클레이들도 있고 뭐 만들려고 염색해놨다가 안 만들고 그냥 놔둔 그런 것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까 제가 설명해드렸, 아까 보여드렸던 수제 모데나 있잖아요. 그 점토와 천사점토, 천사점토랑 섞은 건데요. 되게 느낌이 찐득찐득하고 그냥 일반 풀점 같은 느낌인데 굳을 때는 이코 풀점처럼 모데나처럼 그렇게 굳긴 한데 어, 어, 하얀색으로 굳어요. 그리고 얘도, 얘는 이아코 풀점이랑 천사점토랑 하, 합친 거예요. 그러니까 수제 화이트, 수제 이아코 화이트 점토랑 비슷한 거죠? 그리고 이거는 천사점토를 염색해 놓은 거예요. 정리하고 오겠습니다. 네, 다 정리해줬고요. 제가 <laughs> 이런 거 원래 잘 못하는데, 소개 같은 거 잘 못하는데, 신청이 들어와서, 옛날부터 신청이 들어왔어요. 신청방을 신청해준 게 아니라, 그냥, 어, 친한 사이인데, 친한, 저랑 교환도 몇 번 했고, 아는 얘, 아는 동생인데, 이거 카톡으로 신청을 해줬는데, 어, 제가 이제야 저 영상 올리게 됐네요. <laughs> 먼저 얘는 지점토, 이것도 지점토, 이거 제 글씨체인데 <laughs> 완전 이상하죠? 그리고 이거는 이아코 풀점 이백 그램짜리 완전 새 거예요. 아직 하나도 사용을 안 했어요. 그 지점토, 지점, 지점토와 지점토. 지점토가 되게 많죠. 그 미니어처 전용 클레이, 비닐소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미니어처 전용 클레이. 이거는 모데나 소프트예요. 그리고 이것도 미니어처 전용 클레이. 이건 이아코 풀점. 아, 이건 이아코 풀점이 아니라 이, 이건 이아코, 이악, <laughs> 발음이 안 돼. 이아코 화이트.
이아코 풀점, 얘는 하티, 그리고 또 지점토, 그리고 이거는 미니어처 전용 클레이, 그리고 이거는 어 이렇게 이런 얘네들은 이러한 점토이고요. 이름을 자세히 기억이 안 나서. 그리고 얘네 이거는 지점토, 이건 이아코, 그리고 이거는 미니어처 전용 클레이, 이것도 미니어처 전용 클레이입니다. 어, 완전 벌써 이렇게 수북히 다 쌓였네요. 어? 근데 제가 모데나를 소개를 안 했죠? 모데나가 어디 갔지? <laughs> 여기 벌써 이렇게 수북히 있거든요? 보시면 여기 완전 꽉 찼어요. 점토들은 좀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제가 점토를 소개를, 소개를 안 한 점토들이 있는 것 같은데, 모데나랑 폴리머 클레이랑 지금 그런 점토들이 사라졌네요. 다 썼나 내가? <laughs> 아무튼 이렇게 점토는 있고요. 이렇게 해서 점토 소개 마치겠습니다. 근데 제가 좀 이따가 토핑 소개는 아니고 토핑함 소개 같은 걸 할 건데, 그것도 신청에 들어와서 할 건데, 제가 토핑들도 별로 없고 그렇지만 신청이 들어왔기 때문에 해드리는 거예요. 아, 그리고 제가 지금 신청 들어온 게 뭐 피자, 피자랑 치즈케이크, 과일 컵케이크 등이 지금 신청이 돼, 신청방에 신청이 들어가 있는데, 어, 그분들 신청은 제가 신청은 피자는 토핑들 만드는 것까지 다 하나하나 영상 찍고 나서 피자를 만들 거고요. 그리고 치즈케이크는 제가 이번 주, 아니, 어, 이번 주가 아니지. 이, 오늘이 일요일이니까 그 다음 날인 내일 모레 화요일쯤에 올리도록 하고, 과일 컵케이크는, 어, 과일 컵케이크는 제가 아는 그 과일 컵케이크는 동생이 신청을 해줬는데 음, 그 동생이 신청을 해줬는데 걔는 늦게 해줘도 상관이 없다고 했으니까 <laughs> 늦게 해줘도 별 문제는 없으니까 걔는, 걔는 제가 차차 이렇게 할게요. 그럼 여기서 점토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